십일월 삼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에스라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포로 귀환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행한 첫 번째 사건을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었던 곳이었으며 당시의 일곱째 달은 중요한 절기가 있었던 달이었습니다. 나팔절과 대속죄일, 초막절로 지켜지는 그 절기에 이들은 예루살렘에 모였고 율법에 기록된 대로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아와 제사장들, 스룹바벨과 형제들이 일어나 여호와의 제단을 만들고 율법에 규정한 대로 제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들은 황폐한 땅에 정착했던 사람들을 두려워하였지만 그 두려움을 무릅쓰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이 포로로 살아간 이후에는 하나님을 멀리 떠난 죄악 때문이었지만 귀환 이후에는 성전 중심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자 하는 그 의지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기 전에 이들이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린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성전 건축 이전에 자신 스스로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살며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그 예배 중심의 마음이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가장 먼저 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오늘 하루의 시작이 말씀을 듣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이 자리가 우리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시간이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모든 마음이 하나님께로 드리는 신실한 주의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드디어 성전을 재건하는 시작을 하게 됩니다. 석수와 목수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공급하고 두로와 시돈의 사람들이 많은 백향목 나무들을 물길을 통해 운반하게 됩니다. 마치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장면을 연상하듯 순조롭게 진행하게 됩니다. 물론 외부의 위협과 방해가 있었지만 각자 해야 할 위치대로 의지를 가지고 성전 재건에 힘을 썼다는 것입니다. 건축자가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며 찬송을 하였습니다. 모든 백성이 함께 여호와를 찬송하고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또한 대성통곡을 하며 감격과 지난날의 성전을 기억하는 마음을 토로하였음을 보게 됩니다. 성전을 재건하기 전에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것뿐만이 아니라 성전의 기초를 쌓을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감격을 모든 이들이 함께 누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은혜에 초점이 되어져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시작하기 전과 시작할 때에 예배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집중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시작과 중요한 일의 기초를 놓기 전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의 모든 그 일하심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 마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의 시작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 순간 하루의 일과에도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서도 무너진 제단을 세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